앞에 나타남이 자재함 일체재불 중회중에 보변시방 무불랑하사대 개이심심지해해로 이피열의 적멸법이로다. 일체 모든 부처님의 대중회상에 시방에 두루두루 다 가시되 모두 심히 깊은 지혜의 바다로서 저 여래의 적멸법에 들어갔도다. 이제 보살의 광명에서 나오는 이제 소리인 것입니다. 이제 곧 이제 보살의 삶을 드러낸 내용이도 되, 내용도 되고, 또 보살은 모든 부처님의 회상에 두루 다 다닌다고 했습니다. 어, 깊고 깊은 어, 지혜로 온갖 수행을 다 쌓아가지고 궁극에는 여래가 어, 터득하신 어, 적멸의 경지에 들어간다는 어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우리들도 부처님의 이제 그 가르친 대로만 살면은 누구나 할 것 없이 적멸의 경지에 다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부처님의 가르친 대로 살지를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경지를 맛을 보지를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일광명무유변하야 시림난사 제국토하며 청정지안 보능견하시니 시제보살 소행경이로다. 낱낱 광명이 거지없어서 생각하기 어려운 모든 국토에 다 들어가며 청정한 지혜의 눈이 널리 보시니 이것은 모든 보살이 행한 경계로다. 이제 보살이 세상에 처하는 이유는 어, 다름이 아니라 진리의 가르침과 또 광명의 가르침으로 불가사의한 모든 국토에 다 들어가서 중생을 어, 교화하는 일이 이제 보살이 어, 행할 일인 것입니다. 어, 이제 그 자꾸 이제 광명, 광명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광명이라 하는 말은 어, 사실 범위가 엄청나게 넓습니다. 남에게 하나의 이익을 주는 것도 광명을 주는 것이고, 남을 이끌어주는 것도 광명을 주는 것이고, 또 이렇게 어, 대중들을 향해서 설법을 하는 것도 광명을 주는 것이고, 이래, 이래 이제 광명이란 말은 여러분들은 다 이제 그렇게 이제 그 이해하시면 되고, 경전에 보면은 부처님의 미간에서 막 광명이 나왔다 이제 어떤 그런 것도 나옵니다. 그런데 사실 그 우리가 생각할 때는 어, 불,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정말로 부처님의 몸에서는 그는 막 아주 그 광명 빛이 나왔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건 아닙니다. 아, 그거는 부처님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어떤 부처님 몸에서 그런 광명이 비춰 나왔다 그런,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상징적으로 그렇게 이제 어, 표현해 놓은 것입니다. 보살능주 일모단하여 변동시방 제국토 하사대 불영중생 유포상쾌 하시니 시기청정 방편지로다. 보살이 한 트럭 끝에 머물러서 시방의 모든 국토를 두루 진동하시되 중생에게는 두려운 생각이 나지 않게 하시니 이것이 그 청정한 방편의 경지로다. 보살은 그 처지와 상황이 아무리 이제 열악하고 어려운 입장에 있다 하더라도 어, 온 세상을 다 감동시킬 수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보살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어, 현재의 그, 저, 이 사바세계는 우리가 현재 이, 살고 있는 이 세, 세계, 사바세계는, 어, 지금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역병으로 인해 가지고 칠십억, 지구에 칠십억이 넘는 사람들이 지금 일 년 이상의 세월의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어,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 사람들을, 어, 돌보고 또, 어, 이끌어주는데 앞장을 서야 하는 것이 우리 불자들이 이제, 어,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어, 보살의 행위며 이것이 바로 보현보살의, 에, 행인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일일진중 무량신이여 부현종종 장엄찰나사 일념몰생 보영견학해하시니 행무애해장엄자로다. 낱낱 먼지 속에 한량없는 몸이여 가지가지 장엄한 세계에 다시 또 나타나네. 한 생각에 나고 죽음을 널리 보게 하시니 걸림없는 지혜의 장엄을 얻은 이로다. 어, 보통의 중생들은 인연을 따르고 업을 따라서 이 몸을 나타내지만은, 어, 보살은 방편과 원력으로 그 많은 몸을, 어, 그 많은 세, 어, 세계에 나타내어 가지고 죽음과 태어남을, 어, 보게 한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걸림없는 지혜로 장엄한 능력이라고 그랬습니다. 우리들이 열심히 이제 부처님 공부를 하고 열심히 또 맡은 책무를 다하고 또 열심히 남을 도우는 것도 이것도 다 하나의 장엄이 되는 것입니다. 이 장엄 속에서 우리는 걸림없는 지혜가 나오는 것입니다.
삼세 소유 일체급을 일찰나 중 실능연하사 지신여환 무체상하시니 정명법성 무애자로다. 삼세 일체급을 한 찰나에 다 나타내어 몸이 환영과 같아서 체상에 없는 줄 아시니 법의 성품이 걸림없음을 증명한 이로다. 어, 이제 어, 법성게에서 말하는 일념이라는 짧은 시간이 곧 한량없는 오랜 급이고 한량없는 오랜 급이 곧 한순간이다라는 그런 이제 우리 법성게 있지 않습니까? 일념즉시 무량급 이래 이제 그것이 여기 요 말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사. 불자의 주처 보현성행 개능이비여 일체중생 실낙견이라. 불자능주 차 법문일세 재광명중 대음후로다. 보현의 수성한 행위 다 들어가미여 모든 중생이 다 즐겨봄이라. 불자가 능히 이 법문에 머물세 모든 광명 기운 가운데서 큰 소리 부르짖네. 불교의 궁극적 목표는 큰 자비심으로 어, 세상을 구제하고 교화하는 일인 것입니다. 또 설사 생사를 초탈하고 견성성불을 하더라도 그것은 자비심으로 중생을 교화하기 위한 방편인 것입니다. 큰 자비심으로 중생을 교화하는 일을 우리는 보살행위라 하고 다시 보현보살의 수성한 행으로 어, 집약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현보살의 수성한 행위 모든 중생의 삶 속에서 일일이 다 들어간다고 한 것입니다. 어, 화엄경이 마지막에 이제 그 보면은 보현보살의 열 가지 행원으로 이제 결론을 짓는 것도 바로 이와 같은 이유였습니다. 우리들이 이제 절에 가서 부처님 공부를 하는 것도 나도 내 본인도 교화를 하고 또 중생을 교화하기 위해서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제 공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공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